좀비들아! 야, 비켜! 나 재윤이한테 가야 된다고!
야, 너 미쳤어! 알코올 좀비 모드가 된 지수.
여기서 이러고 있는 게 말이 되냐?
정부도 손을 놓은 이 상황에서
아, 이게 각자 자기 소중한 사람들 지키는 게 맞아?
군인 이재훈은 탈영을 결심합니다.
가서 행보관님한테 말씀드리자.
그런데 보고를 곁들인
탈영을 말입니까?
도저히 답이 안 나오는 좀비 아포칼립스 세상 속에서 이들은 뉴토피아를 찾을 수 있을까요? coupang 플레이 newtopia.
나랑 사귀어줄 수 있겠니? 강영주!
영주를 제외한 모든 인물이 체크남방 클론인 이곳에서 공개 고백을 받는 옥순, 아니 영주는 공대 원탑 퀸카 of 퀸카죠. 하나도 멋없고 난처하기만 한 이 상황에서
뭐야? 저 형 왜 저러고 있냐?
영주한테 고백하는 중.
영주? 또 시작하네 저.
그 시절 우리가 사랑했던 영주는
미안해요 선배. 저는 연애할 마음이 없어요 요새는.
나는 솔로 유망주 선배에게 대놓고 퇴짜를 먹입니다. 이 체크무늬 지옥 속에서 유일하게 흰 셔츠를 입은 영주의 애인이 될 남자 이재윤.
아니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그래? 에라이 미친놈들.
뭐야?
이번 발표는 2인 1조로 친해지고 싶은 사람과 팀 만들기.
오직 그만이 어딜 봐도 똑같은 사람들뿐인 이 지옥 속에서 영주의 눈길을 끌었고
야 이재윤,
적극적으로 접근한 영주였지만
너 나랑 같은 조 할래?
나랑? 아니 근데 나 이미 얘랑 하기로 돼 있어가지고.
어? 아 그래.
아주 눈치를 반 말아먹어서 복을 제발로 차는 개노답 재윤.
나는 걔 예쁜지 모르겠던데.
안 예쁘다고 강영주가?
응, 안 예뻐 하나도. 매력도 없는 것 같고.
눈가리가 삐었네.
그때
나다 이 새끼야.
뒷담화를 다 듣게 된 영주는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왜 나 여기 오면 안 돼? 여기는 기계공학과 학생이면 누구나 이용 가능한 과방인 걸로 아는데.
재윤에게 정이 뚝 떨어지게 되고 눈치도 운도 아무것도 없는 재윤은 굴러온 복을 걷어차기만 할 뿐이었죠.
일은 저기 선배님이 알려줄 거야.
그런데 하필 새로 시작한 알바의 선배가 운명의 상대 영주였고
나다 이 새끼야.
안녕 이재윤. 예쁘지도 않고 매력도 없는 선배가 아주 잘 가르쳐줄게.
그렇게 시작된 공대 평범 몹솔남 재윤과 공대 킹카 영주의 이야기. 한동안은 냉랭한 둘의 사이였지만
자세히 봐봐. 포장을 이따위로 하니까 아이스크림 죽이 된 거 아니야.
반말은 하지 마시고요 손님. 저는 교육받은 대로
그냥 환불해. 당장 환불해달라고!
계속 말씀드리는데 규정상 환불이 불가하다고.
사랑의 큐피트 진상손님의 등장으로 확실하게 매력 어필에 성공합니다.
아니 뭐야? 재물 손괴, 폭언, 폭행, 명예훼손 등등등. 지금 손님께서 저지르신 위법 사항들이고 전부 여기 증거 영상으로 남겼습니다.
그날 이후 재윤의 뒤에선 후광이 보이기 시작하고
아, 미쳤나봐 진짜.
강의 시간에도 영주의 머릿속엔 재윤 생각으로 가득가득. 후광이 반짝반짝.
여기 K조선.
일할 때도 시도 때도 없이 반짝거리는 재윤 때문에 일상생활 불가능.
안돼!
알바 끝나고 집에 가는 그 순간까지도 왜 자꾸만 빛이 나는지. 그날 밤 결국 재윤의 인스타를 들어가 보는데 이 평범한 셀카까지도 <laughs> 아름답게 보이는 심각한 중증 대상 센터가 되죠.
아! 이건 선배님 거, 그리고 이건 점장님 거.
재윤이는?
결국 크리스마스에 오다 주었다를 시전하며 은근슬쩍 마음을 표현하지만
이게 있었네. 야, 이재윤, 자 이거 너 해라.
내가 몸에 열이 좀 많아.
뭐요?
그래서 겨울에도 목도리를 안 하지. 목이 답답해서.
야, 이 개노다봐.
딴 사람 줘도 될 것 같은데.
연애고자였던 재윤.
아, 더워.
답답한 거 싫어할 수도 있지. 야, 이재윤, 너 왜 이렇게 눈치가 없냐? 너 이거 무슨 뜻인지 몰라?
결국 영주가 돌직구를 날리고 나서야
무슨데 이게?
너랑 나랑 잘해보고 싶다는 거잖아. 내가 직접 뜬 목도리.
그 마음을 알게 되는데.
아, 미안. 내가 너랑 뭘 이렇게 할 마음이 없어.
어?
미안.
뭐야?
그래. 야, 그럴 수 있지. 알았다.
내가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네가 영주를 마다할 처지는 아니잖아.
아, 이 형 또 말 이상하게 하네. 그 참, 그 내 주제에 이게 감히 저렇게 이쁜 애를 내가 뭐라고? 응?
사실 영주한테 마음은 있었으나 늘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이 없던 재윤. 그런데
왜 그러세요? 영주야 무슨 일이야?
늘 강인한 모습의 영주가 눈물을 흘리자
아니 저는 그냥 아몬드 카라멜 봉봉 달라고만 했는데.
아이씨, 짜증나, 씨. 이게 쪽팔려, 씨.
재윤도 마음이 흔들리고.
영주야, 그러니까 그게 있잖아. 내가 아까 전에
아, 맨날 풀려요.
어, 뭐라고?
아이씨, 맨날 풀린다고 이놈의 신발끈.
아이, 그럼 얘기를 하지. 내가 가르쳐줄 텐데. 나 이거 신발끈 절대 안 풀리는 법 아는데.
진짜?
아, 그럼 봐봐. 이렇게 해서.
내가 그렇게 별로야?
아니, 예뻐 엄청.
아, 뭐야? 그렇게 연애 시작했대요 둘이.
이재윤 절대 안 풀린다더니.
영주야, 제발 좀 빨리 좀 묶자. 어?
그 시각 재윤의 부대에선 좀비 초루를 제압했는데
이재윤 라인호.
일병이지.
이병 라인호. 또 어떻게 하면 돼? 끝난 거지?
아직
이어서 좀비 형배 등장. 어쩔 수 없이 다시 전우에게 총을 겨누게 되는데,
죄송합니다.
그때 망설이는 재훈 대신 총을 쏜 건 민간인.
수정씨.
민간인이 함부로 총을 선을 넘어도 한참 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행복한님, 수정 씨 아니었으면 인호가 당했을 겁니다.
박계현 이 X가 정신 안 차려!
부대원 중 사상자가 2명이나 나오자 중대장은 멘탈이 완전 박살나고,
다들 정신 챙겨! 박성욱 중위님! 예. 여단에는 제가 보고하겠습니다. 중위님 정신 챙기십시오.
야, 이 양반 뭔 일내겠네.
예, 전 들어가서 조금 쉬겠습니다.
그 시각 A타로 향하던 영주 일행은
아, 죽겠다.
술에 취한 부상자를 발견하고,
괜찮아요?
잠깐만, 저기. 좀 도와주세요.
생존을 위해 바로 빠따를 드는데,
아니야. 아, 나 아니라니까요.
아, 잠깐, 잠깐, 잠깐. 제대로 말하잖아. 그냥 다친 걸 수도 있고. 일단 죽이지 말아봐요.
아이씨. 아, 죽이려면 그냥 가던가.
물린 거예요, 좀비한테?
아, 물렸지. 아니, 사람이 물렸는데 대가리 물려치려고. 나빴어.
난폭해진 걸로 봐서 좀비화가 많이 진행된 것 같아요. 빨리 가죠.
그렇게 그냥 무시하고 가려 하는데,
아, 가란다고 진짜야.
하필이면 남자의 옷이 윤종신 굿즈 월간 윤종신.
아, 월간 윤종신아. 데리고 가면 안 될까요?
야,
많이 아파요, 거기?
야, 영주야, 너 진짜 끝까지 왜 그러냐?
보기 싫으면 그냥 가, 너는.
너는? 너 왜 갑자기 반말을 하니?
너가 아까 밥 먹을 때 말 까라며. 벌써 이제 편하게 야잘 거야. 보기 싫으면 그냥 가, 서진우.
그때 전화가 울리고 좀비들의 어그로를 제대로 끌고 임시로 한 고깃집에 몸을 숨기게 되는데,
학생, 미안한데 같이 다니려면 어쩔 수 없어서 좀만 참아요.
참으면?
뭐가?
참으면 뭐가 나아지냐고. 눈깔 봐, 점점 빨개지고 있잖아.
그런데 좀비에게 물렸음에도 이 취객은 이상할 정도로 좀비로 변하지 않고 있었는데,
만약에 가설을 하나 세워본다면은,
그때 식당에 숨어있던 경찰 좀비의 등장. 그런데 이 녀석 취객을 피해갑니다.
이게 뭐예요?
다행히 영주는 목숨을 건지지만 경찰 좀비의 품속에 있던 음주 측정기 덕에 가설이 명확해지는데,
하나, 술에 취한 사람은 좀비가 공격하지 않는다. 둘, 술에 취하면 물려도 좀비화가 되지 않는다.
이게 만약 사실이라면
어쩌면 꽐라가 최후의 보루야.
세상을 구할 발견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도 술 한잔 하죠.
This much. 어우, 이 정도면 개가 될 텐데.
아니, 근데 왜 저를 쳐다보죠?
재은아, 나 지금 여기 A타워에서 엄청 가까운 곱창집에 숨어 있어. 이거 보면 연락 줘, 재은아.
알려줘야지.
짜잔.
술 먹으라고.
드세요.
이렇게 재은에게 마지막 문자를 남기고 꽐라 모드가 켜집니다.
사장님.
다음날 재은은 영주의 아버지의 유품인 소중한 라이터를 보며 영주에게 전화를 걸어보지만 아직 회복되지 않은 통신망이 좀비 사태를 더욱 실감하게 할 뿐이었죠. 그 시각 세상 심각한 방공부대 중대장. 계속해서 초조한 모습을 보이던 그는 감염이 의심되는 모습이었죠. 한편 간헐적 생존한 라이노도 새로운 생존 가설을 세우는데,
어제 최철우 일병이 사망한 뒤 바로 좀비로 변하지 않고 한참 뒤 시간차를 두고 변한 데는 분명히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게 뭔데?
아마도 최철우 일병만 먹는 뭔가가 있을 텐데 제가 유추했을 때는 최철우 일병이 건강 때문에 즐겨 먹던 바로 이 홍삼 액기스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밖에선 알코올, 여기선 홍삼을 키 아이템으로 내세우죠. 그때 갑자기 들려온 총소리의 정체는 이 부대를 지휘 통솔해야 할 중대장의 총소리였죠. 아, 중대장도 술 마셔서 좀비로 안 변하고 있었던 거였네. 그렇게 재훈의 부대에 지휘관이 사라진 한편 진짜 개가 되고만 영주. 이제 눈에 뵈는 게 없어진 영주는 그대로 A타워로 직행. 같은 시각 지휘관을 잃은 재훈은 탈영을 계획하는데,
우리가 여기를 지키고 있을 이유가 없어. 복무의 목적을 상실했다는 뜻이야.
나는 그냥 나가가지고 영주 빨리 찾으러 갈랜다.
처자식 있는 라이노도 그런 재훈과 함께
그럼 저도 같이 가겠습니다.
동행을 결심하고,
저도 우리 하율이 그리고 하율 엄마 지키러 가야지 말입니다.
아, 이게 각자 자기 소중한 사람들 지키는 게 맞아? 가자.
그런데 애매하게 착한 재훈은
가서 행보관님한테 말씀드리자.
탈영을 보고하러 갑니다.
탈영을 말입니까?
그 시각 강아지 모드가 된 영주는
아! 좀비들아! 야, 비켜! 나 재훈이한테 가야 된다고!
야, 너 미쳤어!
아, 어차피 술 취하면 좀비도 공격 못한다며!
내재된 깡을 마음껏 표출합니다.
야! 좀비! 야, 이리 와! 이리 와! 야! 아, 내가 이긴다고!
아니야, 너 못 이겨!
그런데 정말 가설은 적중했고 술 마시고 개가 되자 무적 치트키가 적용됩니다. 그렇게 좀비를 뚫고 클락션을 눌러 좀비 어그로에 성공. 그새를 틈타 영주 일행은 위기에서 벗어나는데, 그 시각 부대 내 사망자가 셋이나 나오자 행보관도 멘탈이 무너지고 있었는데, 그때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십니까?
박준희님 사건 경위를 그 탄도? 이렇게 방향.
현장 검증?
그래, 맞다. 그 용건이 뭐야?
자체 발전이 바닥이 나면 우리의 물 공급도 중단이 될 것입니다.
그게 언제쯤이라고 생각하나?
아마도 며칠 안 걸릴 걸로 예상됩니다.
정부도 상급 부대도 모두 이들을 잊은 것만 같았던 이때 희망이 걸려오는데,
통신보안 1소대 행정보호관입니다. 네.
보급 헬기가 온다는 소식이었죠. 그렇게 연속된 절망 속에서 찾아온 신락 같은 희망만 믿고 이들은 조금 더 버텨보기로 하는데, 그런데 저 헬기가 어디 가니? coupang 시리즈 누적 시청자 역대 1위 newtopia. 예측할 수 없는 전개, 긴장감, 서사의 과몰입이 느껴지는 뉴토피아는 coupang 지금 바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